아, 자, 오늘 그리고, 어, 우리 송가인 씨 소식, 어, 몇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어, 아이돌 차트 칠월 삼 주차, 어, 평점 랭킹 탑 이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이 아이돌 차트는 이제 보통 이제 우리 가수들의 평점을 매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그 팬들의 투표에 의해서 순위가 매겨집니다. 어, 그러면은 먼저 일 위는 뭐 여러분 잘 알다시피 강다니엘입니다. 에, 이 친구는 거의 뭐 백 몇 주 동안 연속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부동의 일 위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 위가 비티에스의 지민, 그 다음에 삼 위가, 어, 머스마트롯 임영웅, 그 다음에 사 위가 비, 그 다음에 오 위가 바로바로 여러분이 사랑하시는 송가인 씨입니다. 아, 득표수는 이만 팔천오백칠십사 표. 아, 송가인 씨가 이 아이돌 차트 꾸준하게 십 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통 오 위에서 삼 위 사이를 유지하고 있어요. 대단한 일입니다. 아, 어떻든 많은 우리 송가인 씨 팬들 연령층을 생각하면은 대단한 겁니다. 이게 뭐 우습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보통 여기 보면 일 위인 강다니엘 씨의 팬은 주로 십 대, 이십 대를 주축으로 합니다. 그래서, 아, 이런 아이돌 차트에서 일 위를 하는 건 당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송가인 씨가 이런 아이돌 차트에서 오 위를 유지한다는 거는 진짜 기사거리입니다. 아, 그 다음에 쭉 내려가면은, 어, 그 다음에 이제 과연 우리, 에, 미스터, 미스 트롯이나 미스터 트롯이 누가 있냐를 살펴보면은, 아, 여기 십이 위에 영탁이 랭크되어 있습니다. 칠천팔십팔 표. 그 다음에 없습니다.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아, 십팔 위에 홍자 씨가 이천이백사십육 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안 보이네요. 그 다음에는 뭐, 미스, 머스마트롯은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머스마트롯은 임영웅 씨, 그 다음에 영탁 씨 정도가 보이고, 나머지는 아예 이름도 올리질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분명한 거는 우리 그, 어, 여성 가수로서, 여성 트로스, 트로트 가수로서는 송가인 씨가 부동의 상위권입니다. 탑입니다. 이거는 어쨌든 대단한 거죠. 사실 우리, 어, 송가인 씨 팬들의 열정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는 겁니다. 어, 이렇게 투표를 해주신 많은 팬들 진짜 감사드리고, 특히 이제 이게 아이돌 차트다 보니까 아마 젊은 층에서 투표가 많이 이루어졌을 겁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이제 이걸 보면은, 어, 우리 송가인 씨 팬층이, 어, 십 대, 이십 대로 삼십 대로 이렇게 확대가 되고 있지 않나, 저는 콕찍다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린 거는, 어, 아이돌 차트 칠월 삼 주차 랭킹 평점이었습니다. 우리 송가인 씨가 오 위를 했습니다. 부동의 여성 가수로서는 일 위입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송가인 에스케이텔레콤 시니어 특가 에이아이 서비스 누구 오팔 광고 모델 등장. 삼 일 유튜브 통해 첫 공개. 예. 어, 아마도 우리 송가인 씨가 드디어 통신사 모델이 됐습니다. 그래서 삼 일 날 유튜브에 그 광고 영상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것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읽어드리겠습니다. 트롯 여제. 아, 타이틀 좋습니다. 트롯 여제. 그러니까 여제라는 거는 여자의 황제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최고란 뜻입니다. 가수 송가인 에스케이텔레콤 시니어 특화 에이아이 서비스 누구 오팔의 광고 모델로서 첫 영상이 오늘 삼 일 유튜브를 통해 공개된다. 에스케이텔레콤은 파이브지 시대 시니어 고객의 건강과 건강하고 즐거운 삶을 지원하는 서비스 누구 오팔을 출시했다. 팔월 삼 일 날 에스케이텔레콤 아마 공식 홈페이지에 우리 송가인 씨가, 어, 광고 나오는 영상이 게재될 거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진이 두 장이 올라와 있는데 하나는, 어, 여성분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장면하고 하나, 어, 사진 하나는 또 남성분하고 연세 있으신 분하고 대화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되게 화기애애하게 아마도 우리 송가인 씨가, 어, 처음으로 통신사 광고 모델을 한 것 같습니다. 뭐 엘지도 해야겠죠, 이제. 그 다음에 케이티도 해야겠죠. 에스케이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된 것 같습니다. 드디어 대형 광고 모델이 되시, 되신 것 같아요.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 송가인 씨가 뭐 방송, 그 다음에 공연, 그 다음에 광고를 통해서라도 우리 팬들하고 많이 얼굴을 보여주는 기회가 더욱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